주일학교 교역자들이 소개하는 10대 뉴스.
버스 출발합니다.
잠깐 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 버스 스톱!
경산중앙교회 가는 메타버스 오라이!
오라이!
10위 경산중앙교회 게더타운 오픈.
아, 이거 해가지고 왕잉어 받아야 되는데? 아, 왜 잘 안 되지 이거? 제발 되라. 어? 은균아, 너 이거 어디서 받았어?
나 여름 성경학교에서 받았지.
우와! 나도 거기 갈래!
같이 가자!
9위 주일학교 여름성경학교 및 여름 수련회.
민구야, 난 여기 이 점이 컴플렉스야, 컴플렉스. 야, 그 정도 점으로 되겠냐? 이 정도는 돼야지. 우와, 점이 등에 있네. 점등식?
8위 크리스마스 트리 점등식.
만백성들아 기뻐하라.
점등.
저 교회 갔었어요. 기도하러 갔는데 아무도 없더라고요. 네? 요즘은 기도를 줌에서 한다고요?
7위 교구별 온라인 기도회 온기회.
마, 너가 아버지 뭐 하시노? 대답 안 하나? 새끼 말이. 마, 너 아버지 뭐 하시노?
교사인데.
교사? 어디 교사와?
주일학교.
6위 교사 위로회 및 부흥회.
여러분 포기하지 말고 낙담하지 마십시오. 지금 우리가 회복해야 될 것은요, 영혼을 사랑하는 그 마음, 하나님께서 우리의 마음의 중심을 보십니다.
뒤에 계신 분이 저희 어머니가 확실합니다. 아닙니다. 뒤에 계신 분은 저희 아버지가 확실합니다.
여러분, 엄마 아빠가 헷갈리는 이런 일이 있으면 안 되겠죠?
5위 차별금지법 반대 드라마 이프패밀리 시청.
비난한 것이 됩니다.
아들이 아니라 오늘부터 딸이에요. 야! 난 여자로 살 거예요.
목사님 설교로 원고들이 정신적 고통을 받지 않았다는 걸 입증해야 되는데.
교육에서 반복적으로 동성애 반대 교육을 하는 것은 차별금지법 위반입니다.
일용엄니!
됐구만요. 됐슈.
뭐가 됐단 말이유?
아니 글쎄 그거 있잖아요. 그 집.
뭐 집이 됐어? 청년?
아니 그 말고 집사 안수 집사유.
4위 임직 감사 예배.
도와주시옵소서. 혹시나 시련이 닥칠 때 피 묻은 십자 앞으로 나아가기를 원합니다. 주의 십자가를 붙들며 승리하는 하나님의 종들이 될 수 있도록 주님이여 인도하여 주시옵소서.
아따, 행복TV에서 촬영 왔구만.
야들아 야들아, 이번 명절 때는 안 와도 돼. 바쁜 게 안 와도 돼. 알겠지?
그래 바쁜데 뭐하러 와. 안 와도 돼. 자, 신경 쓰지 마라.
보고 싶지만 안 와도 돼.
아니, 보고 싶으면 봐야지.
어떻게 볼 수 있디야?
아이고, 따라하세요. 줌
줌 인.
3위 온가족 주일학교 줌인.
좋은데 이렇게 고집도 세군요.
하나도 먹는 게 없다. 이거 아이고 아이고. 너 먹고 있니?
아니야, 하나님 아니야, 늑대인 것 같아 하면 X를 표현해 주시면 됩니다.
여러분들의 행복 혜성처럼 등장한 혜성 인사드려요. 이런 이런, 오늘 여러분들의 심금을 울릴 천상의 목소리 소양 여러분들께 소개합니다. 부탁해요.
2위 행복한 사람들의 문화축제 소향 콘서트.
새벽종이 울렸네, 새 아침이 밝았네, 너도 나도 일어나 새벽 기도 갑시다.
1위 봄가을 특별 새벽 부흥회.
하나님은 그 계획을 차곡차곡 이루고 계세요.
십자가가 무거울수록, 십자가가 클수록 요단강 건널 때 다리가 됩니다.
그것으로 말미암아 사도 바울은 어떤 상황에서도 그 상황에 묻히지 않고 압도되지 않고 그 상황을 뚫고 일어나서 하나님을 예배하며 감사하며 일어날 수 있었던 것입니다.
힘든 시기에도 여러분이 함께 해주셔서 참 행복했습니다. 내년에도 함께 해주실 거죠? 제발!
고속도로를 바람처럼 달려가자.